네, 안녕하세요. 빌사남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저희가 빌사남 앤 케이디 시공사를 설립을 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공사 면허가 십이월 달에 나왔어요. 근데 저희가 공사 면허 나오고 나자마자 저희가 이제 그 시공계약, 첫 계약한 그 프로젝트 사례 현장에 와 있는데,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그 토목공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위치가 청담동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하면 이제 청담 사거리고, 여기가 그 영동대로 남단 사거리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제 프리마 호텔이 있는데, 프리마 호텔 뒤쪽에 있는 건물이에요. 아, 맞다. 그리고 프리마 호텔이 일월 달에 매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금액이 사천팔십오억에 이제 매각이 됐고, 평당가로 봤을 때는 뭐 한 이억 구천, 거의 삼억 가까이 되는 가격에 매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고급주택으로 신축하는 걸 이제 예상하고 있는데, 아무튼 좀 아쉽긴 합니다. 저 프리마 호텔 되게 좋아했는데 <laughs> 어, 프리마 호텔이 또 이제 신축되고 나면 이쪽 뒤로도 좀 영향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그래서 위치는 굉장히 좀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약간 경사가 있어요. 어, 경사가 있어서 이거 같은 경우에도 한 개층 이득을 보는 건물입니다. 그리고 이쪽 지역 자체가 워낙 지하에 그 암반이 많아요. 지하를 보니까 암반이 많이 있어서 좀 예상보다 견, 약간 비용도 좀 늘어나고 공사기간도 좀 많이 늘어나게 됐습니다. 기존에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뭐 한두 달, 한 두 달 정도는 더 늘어난 케이스인데, 어찌됐든 그 암반이랑 다 정리하고 지금 이제 토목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현장 소장님을 모셔서 지금 어떤 단계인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그 현장 그 이사님을 좀 모셨는데 아마 낯이 익으실 거예요. <laughs> 저희 그 저희 역삼동 현장을 하셨던 소장님이고, 저희가 이제 스카웃을 한 거죠.
<laughs> 예.
<laughs> 네, 그래서 여기 현장도 맡아주셨는데, 일단 지금 에이치빔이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까지 됐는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laughs> 아, 예. 일단 지금 저기 현재 그 토목의 기초 단계로서 지금 현재 땅을 갖다가 그 평탄 작업을 한 다음에 그 지지조사를 했을 때 현재 저희가 그 십일 미터까지 그 깊이를 파야 되는데 칠 미터 선상에서 지금 경암이라는 단단한 바위가 나온 상황입니다.
네네. 네네. 네. 예예. 어.
파고 난 다음에 무진동으로서 그걸 갖다 이제 파쇄를 해서 그걸 갖다 전부 다 긁어내야 될 형편이기 때문에 지금 금액도 상당히 많이 산정이 되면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지금 공기가 어, 거의, 거의 지금 한 달 반 정도 이상이 예, 늘어날 예정인데 지금 현재 그 땅을 한 칠 미터 정도 파봐서 그 암반이 또 어떤 상태로 퍼져 있는가를 봐야지, 예, 거기에 대해서 정확한 해결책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죠. 네네. 공사, 그죠, 그죠. 얼마나 늘어났죠? 한 달 반. 네네. 네. 아, 또 봐야 되는구나. 어.
보통 공법이 뭐냐면 이제 구멍을 파서 거기다 그 기계를 집어넣어서 쪼개는 공법입니다.
네네. 어.
그러니까 뿌렉하나 이런 거를 갖다가 해서 소리가 나지 않고 구멍을 파서 그걸 갖다 쪼개기 때문에 무진동 해갖고 그 소, 무소음으로 하는 공법인데, 그게 암이 상당히 단단하면은 구멍을 갖다가 어떨 때 보면 거의 한 그러니까 일 스퀘어 미터에 일곱 개, 여덟 개를 뚫을 수 있는 상황도 생깁니다.
네네네. 어. 네네. 네네. 어, 네.
그리고 청담동에서는 지금 이 건물이 지하를 그렇게 판다는 거는 거의 좀 획기적인 공법입니다.
아, 획기적인 거.
예.
그래서 약간 지금 어떻게 보면 현장하기, 아, 이게 공사하기에는 굉장히 좀 안 좋은 조건이긴 한데, 어, 저희 뭐 이사님이 워낙 또 잘 풀어주실 거라고 믿고 있고, 그래서 일단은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시간에 또 저희가 이제 계속, 어, 계속 하면서 좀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예.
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